자, 이거 방 파졌거든? 이제 우리 마지막 판 깔끔하게 이기고,
아, 제발. 이깁시다.
와.
깔끔하게 이기고,
아, 기대돼.
아, 나 진짜 너무 떨려요.
여기 팀이,
진짜 저기는 가성비가 딱 너무 좋아.
맞아.
제발, 제동빠 공포증 탈출해야 돼.
제동과 공포증 탈출.
요번에 이기면 탈출할 수 있어.
이거 이기면 진짜 우승 못해요, 저희.
맞아, 맞아, 맞아.
제발.
내가 잘 봐줄게, 정글.
제동빠만.
들어오는 거 잘 봐줄게.
자신감 갖겠습니다. 제동빠, 제 똥빠로 만들겠습니다, 제가.
오케이.
<laughs>
오늘 파트너님 폼 개지려요.
개 털겠습니다. 오늘 다 이겼습니다. 이거 미드원들 바꾸고.
그니까.
아, 쟤 오늘만 사는 것 같아. 쟤 말하는 게. 쟤 진짜 오늘만 살아.
파이크 우리가 가져와도 되지 않나?
파이크 말고
카직스? 카직스.
카직스.
아, 카직스 좋다.
<laughs> 카직스, 카직스.
부탁드립니다.
근데 상호님이 파이크 할 수도 있어요.
저 뾰족한 거 무서워합니다.
에?
상호님이 파이크 가져갈 수도 있어요.
어.
워낙 잘 써서.
에, 아마 가져갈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저기 미드 엄청 잘한다 그러지 않았나? 가성비 갑이라며.
미드가 뭐지? 민교인데, 민교가 지금 플레 중에 가성비 갑으로 지금 몸값이 되게 비쌌거든?
누나, 이거 우리 갈려 잡아야 돼.
근데 오늘 들어온 소식이 레인님 때문에 가성비가 지금 다 변화되고 있어요.
네.
아, 그거 인정.
레인님 등장으로 지금 위계질서가 바뀌고 있습니다.
오.
안 돼, 난 저번부터 알았어. 김레인, 저 누나 엄청 잘한다.
와, 김레인
시작도 느꼈어요.
맞아.
뭐야, 이 고평가 뭐야, 나 이거, 에헴.
김두한이야. 아, 진짜 김두한이야.
안전에
까무바.
와.
벤타 한번.
말이 돼?
서포터 뭐 잡고 있나? 파이크 밴할 거죠, 우리.
아니면 뭐 뭐지? 원딜 픽해도 되고.
라칸 한 번 더 할래?
루시안 주세요, 그러면.
아, 루시안 좋아요.
루시안 가자. 루시안 좋다. 루시안 너무 좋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 다음에 우리 라칸 잡자.
그래, 라칸 좋아.
아, 근데 아마 밴당할 것 같긴 해.
파이크 밴할게요.
밴당할 것 같기도 해.
네.
승리 시 각방 100개 아버지 오셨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아.
아이고, 아버지!
각방 300개, 300개. 각방 300개.
헐.
와, 그러면 저희 방 300개, 해몽님
아, 감사합니다. 하자님 고맙습니다.
600개야, 이거.
방 300개, 총 600개입니다, 그럼.
안 돼.
좋아, 좋아.
와, 여러분, DFGEG4님께서 승리 시 각방 추천 1개.
네. 와!
와, 대박.
와, 대박. 이게
와,
무조건 이긴다.
와,
와.
실화야? 와, 추천 한 개씩.
감사합니다. 와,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운데. 와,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각방 돌아다니면서 추천 누르기 빡세요.
아, 그분, 혹시 그분 아이디 좀 적어서 주실 수 있습니까?
이거 왜냐면 또,
리스트에 적어 놓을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와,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퀵뷰 리스트에 넣는다고 하려고 했는데.
아, 리스트에 넣으려고?
와, 아니, 진짜 이거 퀵뷰 없으면 15초씩 광고 기다려야 되거든요.
아, 네. 네, 그니까, 퀵뷰 리스트에 적어주려 했는데.
맞아.
아까,
와.
집중해야겠다, 이 판은.
여기다가 와드 할까?
아, 1분 20초에.
근데, 이거 아래쪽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소나님, 우리
네.
아래쪽은 소나 누나 봐.
여기서
Bottom ward 두 개 다 쓴 거야, 그러면.
아, 그렇네.
여기 와드.
블루 먹는 척만 하고 가죠.
아니, 그냥, 엿다 받고.
여기 있다. 부쉈어, 부쉈어.
아, 다 깼네.
와드 또 부쉈어.
아, 맞아.
야, 표시가 여기 와드다. 나 와드 어디 박아줄까?
그냥 엿다 박아, 엿다. 삼거리.
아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안전하게 가자.
이거 미드 조심해야겠다. 양쪽 지웠다.
이래킹 조심해야 돼요.
완전 조심할게. 개사리고 있을게.
이거 저희 좀 레드 먹는 척, 아, 블루 먹는 척 하다 가야 돼요? 아니면은 그냥 가도 돼요?
아니, 그냥 가도 돼요.
오케이, 그러면 빨리 가서 2렙 찍어야겠다.
상대 선레드예요, 선레드.
나 이걸 미드 라인 좀 당기고 있을게.
네.
위험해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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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모르가나가 challenger 카드예요.
Top, top, top.
오케이. 하쪽에 카밀.
와, 개 아깝다.
가비.
아, 진짜 아깝다.
둘 다 노플.
야, 노플.
우리 미드에서 하자, 미드.
오케이.
지금 들어가도 돼. 보면. 나이스.
잡아야 돼.
땄어.
나이스.
모르가나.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top 노플이야, 표시가 이래 필요 없어가지고.
응.
2대1 못해, 얘네.
오케이, 일단 한 방도 Q를 우리 허용하지 않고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모르가나 이쪽으로 갔어. 모르가나 여기 와드, 그리고 미드 갈, 아니다, bottom.
네. 이거,
저 6렙 됐어요.
여기 와드.
네, 아래 바위게 저거 주고요. Bottom 집탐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곧.
나 궁 있어. Bottom 쪽 볼까?
오, 무빙 좋았어.
표시가? 아니야?
아니, 아니요.
오케이.
네. mana 없어가지고.
저희 사실 이제 슬슬 집각이거든요. 이거 교대 근무하죠.
좋아요.
오케이, 제가 먼저 갔다 올게요.
잠만 뒤봐줄게요.
그리고 안전하게 있을 때 그때 소나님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거 이번에 bottom은 쭉 잘해주세요.
오케이.
이거 top에서 깬, 끝날 것 같거든요.
리산드라 bottom 여기 오는 거 보니까 약간 다이브가
이거 갈려 bottom moving 해주세요.
리산, 리산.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43, 46, 오케이. 마토님 집 갔다 오시면 우리가 또 CS 득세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지금.
좋아요.
Mid, top 미아야, 여기 차딱 조심.
오케이.
오케이.
퓨르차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Bottom 집 갔어요.
네.
언니 깔끔하게 1000개 판으로 이번 판 이기면 나도 각방 100개요.
아.
저 이제 6렙.
언니 방송 너무 좋아요.
오케이.
아, 우리
Top
이거 조심해야 돼.
각방 1000개로 바뀌었습니다.
계속 안 보여요.
한 개, 아, 100개 추가요.
이게 없잖아. 이럴 때 조심해야 돼.
100개 추가.
아, 확인요.
야, 그러면 1000개입니다.
맞다.
아, 여성분이에요.
와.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따뜻한 밥 맛있게 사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학교에서 빵 많이 사 먹을게요.
<laughs>
야.
나 집 갔다 올게, 표시가.
누나, 이번에 라인 빨리 밀어줘, 그냥.
오케이, 됐어요.
알겠어.
나 궁 준비해줘, 궁 준비.
이제 모르가나 올 거예요.
모르가나 아직 계속 미야. 네.
모르가나 여기 있을 듯 Q 맞추려고.
다이브 치다, 표시가.
Top, top, top. 아, top dive.
리산도 안 보여, 리산도 안 보여, 리산도 안 보여.
형한테 빠진다, 카멜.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살짝 빼자. 살짝 뺐다가. 리산 안 보인다.
나 가고 있어.
기다려봐. 와드 할게, 와드.
나 궁 돼.
아무네 피기.
예, 공 타줘.
갈게!
아무리 비기.
오케이.
모르가나 방금
나이스!
이것도, 이것도.
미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리산 온다, 리산 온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부터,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없애.
루큐. Nice, nice.
나이스.
루큐 미야.
오케이, 나이스.
아, 안 죽어, 안 죽어. 누나 쭉 빼, 누나 쭉 빼.
Top, top, top.
얘들아, 모르가나 여기야.
빼, 빼, 빼.
빠져, 빠져.
모르가나 여기야.
빠져, 아, 빠져, 빠져.
빠져. 쭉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나이스, 나이스.
모르가나 여기야.
좋았어.
오케이.
모르가나 올라가.
나이스.
좋아요.
아주 나이스. 아나.
모르가나 계속 내려온다.
아, 뭐, 제로파 별거 없네.
아, 별거 없네.
개굿. 자신감 찾았어.
왜 이렇게 쫄아 있어?
우리 표식이가 더 잘하네.
아, 그쵸.
파트너! 파트너 잘 들어.
<laughs>
잘 들어.
알겠습니다, 형파전 형님.
네가 최고야.
<laughs>
충성!
네가 베스트야.
명심하겠습니다. 명심하겠지 말입니다.
아, 이 갈리오가 좋다. 진짜.
응, 좋다.
아, 기본적으로 센스가 오죠.
다시 텐션 낮춰서 집중하죠.
오케이.
누나 혹시 6렙 언제 돼?
나 용렙 지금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라칸?
이만큼 남았거든?
이번에 가보자.
그래. 모르가나 계속 미야, 계속 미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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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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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거 가자.
아, 나 죽은 것 같아.
아,
가비.
여기 핑와네.
아, 잘 봐줬다.
그거 조심해.
이거 우리 다이브 당할 수도 있지 않나?
오케이. 아니, 여기 있어.
이쪽으로 빼야 돼, 이쪽으로.
이거 한번 가볼까?
이거 한번 가볼까?
나 궁 있는데?
기다려봐. 아니, 아니, 완전 들어가지 말고. 지키기만, 지키기만.
저도 볼 수 있어요.
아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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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키기만.
이 빠졌다, 이 빠졌다.
됐어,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반반만 가져가도
야, bottom 반반 가져가도 어차피 후반에 저희가 더 잘하니까.
그치.
우리가,
얘 그냥 위쪽만 이기면 돼요. 위쪽만 이기면 꽤 자연스럽게 굴릴 수 있어.
어, 공이네. 몰라.
빠지자, 빠져, 빠지자. 이거 빠져야 돼.
이거 이렐리아 안 보여요. 왔다. 열매 먹고 왔다.
No no no.
어어어어어어어.
괜찮, 괜찮.
와, 우리 지옥에서 살아왔다.
아, 가자, 가자. 나 가는 중.
조심.
텔, 텔, 텔.
와, 이거
이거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이거 못했네.
텔 끊었어.
이거 못했어. 가보자.
아, 일로 와봐, 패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까비.
아, 까비.
아, 텔 끊었는데 내가
아, 와드가 없어가지고.
순간 방심했어.
죽겠다. 아, 죽었다.
순간 방심. 이걸 방심해. 이걸 방심해.
까비.
아,
해물 파전. 방심하자, 절대. 이건 딱이는 너한테 좋은 교훈이 될 거야.
텔 끌다가 죽었어.
이거 어떻게 토스포츠 한번 노려볼까요?
이거, 가자, 가자.
이거 쌈 싸먹기 가능합니까? 갑니다.
Hi. 우리 마포 언니한테 이응이응을 보내줘.
나도 가고 있거든?
아하!
나이스.
먹으세요, 먹으세요.
나이스 샷.
아하.
누나, 저 용 칠게요, 용.
오케이. 우리는 어시 먹고 저기랑 차이 벌리는 걸로 이득 충분해.
Bottom 그 라인 밀어주세요.
이거 핑와 지우는 거 좀 같이
여기 핑화 해줄게.
이렐리아 카밀 노플,
봐주실 수 있나요?
아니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노플, 노궁이야.
이거 bottom 밀어, bottom, bottom.
개굿. 도와줄게요.
Bottom 밀, 아, 용, 저 혼자 먹을게요. Bottom
아,
죽었어?
밀어야 돼요.
노노노노노.
Bottom, 우리 bottom 밉시다.
No no. 내가 어깨에 빌려줄게.
아, 네.
뽀삐야 죽었어? 아, 죽었네.
네, 카밀 top이었어요. 카밀 노궁.
개굿.
나는 top 봐줄 걸 그랬네.
아, 잘했다.
아깝다.
이렇게 밀자, 그냥.
내줘야겠는데, 이거?
나 이거 복귀텔 좀 쓸게.
네.
오케이.
미드에 그거 풀었다.
오히려. 이거 힐 있지?
보자.
오히려
미드 전령.
영락지.
미드 1차 줘요. 어쩔 수 없다, 저거는.
2차의 텔.
2차에다가 텔 타요.
까비.
네, 2차의 텔.
2차의 텔, 오케이.
2차에 텔. 우리 이거 1차 밀자.
어?
나도 갈게. 나 궁 있는데. 궁은 별론가? 이렇게 하는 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
개구.
나쁘지 않아.
좋아요. 이거 나 한 번 더 언니 들어갈게요.
그래? 어.
제동파
나이스!
일단
잡았어.
나이스. 아,
김덕배!
칼날부리 잡았다.
개구.
나이스.
야.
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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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영.
우리가 역으로 미드
살아세요, 개구.
나이스.
라인 밀어봐.
갈게요. 미드 더 밀어?
네네네네.
오케이.
나도 미드 붙을게.
아, 리산드라, 그, 딸피야.
와, 팽팽하다.
리산드라 집 갔어. 근데 텔 on일걸?
형, 이거 돌아서 애들 이거 막으면 다이브 치자.
아.
몰래.
온다.
아, 나. 이거 미드 라인 한 라인 밀고 이제 집 가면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모르가나 여기.
네.
합류.
갈게요. 집.
네.
나도.
집 가는 타이밍이야? 합류가 아니고?
나 궁 30초. 나 궁 없어.
이거 괜찮은데?
잠복 근무 하자, 잠복 근무.
궁 없어. 나 궁 없어. 오케이. 오케이. 핑와 발견.
나 가고 있어. 근데 나 거리가 궁거리 안 돼.
저도 텔 있긴 해요.
궁거리 안 돼. 슬슬 천천히.
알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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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천천히, 천천히.
나 돼. 이제 궁거리 돼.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거 리산드라도
이제 궁거리 돼요.
애매해, 애매해.
올라오거든? 리산드라도 올라오거든, 이제?
그냥 빼자, 그냥 빼자.
네네.
빼자. 오케이.
언니 궁쿨 몇?
오케이.
나 궁쿨 10초.
오케이.
저 핑카드.
괜찮아. 리산드라 이제 테론이거든? 이거, 카밀,
여기 여기 대기 대기.
칼날부리 먹고 여기서 대기해, 여기서. 칼날부리 먹고 늦게 오거든?
여기 오케이.
좋다. 보이면 바로 걸어.
과연.
Hi.
나이스!
대박 났다!
대박!
나이스!
Nice.
예!
대박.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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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오케이! 아, 오더 지렸고.
간다 간다. 와, 오더
그렇죠.
오더 너무 좋았다.
표시가.
진짜 표식이 오더 너무 좋았다, 방금.
아니, 이상호가.
아니, 이상한 뭐야?
아니, 이걸?
좋다, 죽을 수 있어. 나이스.
뚝배기.
나이스 뚝배기.
미드 밀자.
그,
너무 잘하는데?
레인나, 그, 나이스.
미드 1차 밀어요. 저 bottom 막을게요.
오케이.
이거 이러면은 이렐리아만 때리거든?
이거 2차도 살짝 압박하자.
나 여기 와드 좀 할게.
살짝.
여기 간다. 여기 리산드라 가요.
튀어! 이제 뛰어, 이제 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뒤야, 오케이.
튀자, 튀자, 튀자. 튀, 튀, 튀.
이거 용 쪽 어떡해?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나이스.
오케이.
이거 빨리 정비하고 용 봐야 될 것 같은데?
반응 느렸어, 해문아. 바로 빠져야지.
에, 상대하네요.
아, 용 줘도 돼요.
바로 빠져야지, 해문아.
용 줘도 돼?
반응 느렸다고.
네, 어차피 용, 돼지 하나씩 나눠 먹어도 괜찮아.
반응해, 반응. 알았어? 이번 삐약이는 너한테 큰 도움이 될 거야.
왜, 자해하는 소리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빠지지 않아도 될 전멸이 빠졌어.
아, 나 너무 웃겨. 아, 멘탈이 안 나간다니까, 이 팀.
오는 수찬이 형 따봐야겠다.
개구 잘 버텼어요.
좋아요. 어?
수찬이
가겠다, 이거.
여기 뒤에.
형 땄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저는 가요.
갈리 온다. 와, 세이브 개구.
와, 이걸 살았어요.
여기 잡아요. 더 딜해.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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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빠져야 돼요, 파전님, 최대한.
저 딜러코 죽어야 돼요. 이거 누가 못 오나? 빠져야 돼.
저 가고 있어요. 가는
온다,
이거 내가 공
중인데.
또 온다.
나도 가줄게, 나도 가줄게.
W 가능하긴 한데.
버려, 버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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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까비, 까비, 까비.
언니
가자.
이래 땄어, 이래 땄어, 이래 땄어.
빠져, 언니 빠져. 언니 빠져. 언니 빠지는 게 낫지 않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다 괜찮은데.
빠져요, 언니. 오, 나이스?
와!
어떻게 못 따나?
이거 어떻게 안 돼?
난
가자, 이거.
최대한 버텨.
갈 거야.
2초, 2초.
아, 라칸 죽였는데.
나 아래쪽으로 뛸게.
잡았다, 하나 잡았다.
난 갈 거야. 난 살 거야.
땄어.
어?
여기.
어쨌든
아, 까비, 까비, 까비.
하나 더. 위에, 위에, 위에.
형 그거 딸 수 있지?
복수해줘.
카밀은 죽었어, 이미 체코님 잡아,
복수해줘. 복수야.
아,
아!
체코.
처형이다.
어디 갔어?
아싸.
어디 갔어?
까비.
<laughs> 처형이야.
왼쪽으로.
회시가 이거 바로 bottom 붙어봐요. 내가 bottom 밀 테니까 오늘 이래야 다 붙.
개구, 와.
아, 그러자, 그러자.
감탄만 나온다. 너무 잘한다. 개구시다.
너무 좋았다.
Top 가겠습니다.
네.
예.
텔 30초.
지금 물려서 죽지만 않으면 돼.
야, 회시가!
아, 갈게, 갈게.
콩불산 쉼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 13대 찍었다.
소, 시.
아, 나 초식에 있구나.
빨리 따자.
나도 궁 있긴 해.
이거 온다.
나이스.
아, 바로, 아우, 살았어, 살았어.
저 왔어요.
어,
파전이 왔어요.
더 해보자.
설마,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회시가 빼.
아, 뺄게, 뺄게.
돼, 안 돼. 대신 간다. 대신 간다. 대신 가야 돼. 이건 대신 가는 게 맞아. 좋았어. 다 살았어.
오오오오오.
좋았어.
리산드라 전멸.
좋았어. 좋았어. 대신 가는 게 맞아. 좋았어. 대신면 지렸다.
나 또 뺄게.
아.
죽나? 아, 죽겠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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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눈에 띄면 죽는다.
어떡할까? 나 집으로 간다.
이거 바로 먹어야 돼, 바로 이제.
네.
바로 뛰자.
바로 막아야 돼? 아니, 이거 더 밀 것 같아.
야.
Bottom 더 밀 것 같아.
진짜 날아간 것 같은데?
저거는 웬만하면 뚫릴 거예요.
나 왔어?
이거 샀다, 카밀.
와, 신속.
저거 아래 정글은 거의 다 주고, 지금 위에 여기 다 뛰자.
어.
오케이.
야, 이거, 이 웨브만 밀고 갈게.
아. 누나, 이거.
오케이.
이거 못 따나?
괜찮? 안 돼, 안 돼.
못 가, 못 데리고 간다. 까비.
나 들어가면 죽어.
아, 까비. 아, 안 되겠다. 빼면서, 빼면서.
아, 좋았다. 나이스!
하나 마무리됐어.
아이고!
빼요,
빼면서 해봐.
살려, 못 살려.
빼요, 빼요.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가야 돼.
빼야겠다, 빼야겠다.
제발, 해동빠님, 저 실버입니다. 왜 저를 치십니까? 아.
<laughs>
좋았다. 개이득이다.
잘못 물렸다.
이걸?
이길 수 있나? 아, 옆에 모르가나.
모르가나 때문에.
아, 와.
아이고, 아까워라.
아, 너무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한명 노플.
저 이거 그냥 와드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면 렌즈로 바꿀까요?
한둘산 심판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렌즈를 바꿔주세요.
표시.
오케이, 렌즈 바꿀게요.
일단 나 시야 작업할게.
네.
카밀 궁 없었으면 이겼는데.
나 bottom 갈까?
내가 성장이 멈춰, 지금 치니까.
나 bottom 갈게.
조심해요, 카멜.
어, 오케이.
Top, top, top.
미드든 bottom이든 top도 마찬가지인데 이 카밀 조심해야 돼, 제일.
맞아. 어, 카밀
여기 있다, 카밀.
카멜, 카멜.
여기다.
아.
타타타타타타.
나 텔이 탈 데가 없어, 텔 탈 데가.
가고 있어.
와드 막아줄게, 와드 막아줄게.
이거 올라가는 미포 딸게요. 올라가는 미포 딸게.
아, 좀 잘랐다.
더 보자, 더 보자.
갈게, 갈게, 갈게.
아.
나 텔 탐 알아?
타요, 타요, 바론까지 보게.
오케이.
가고 있음, 가고
잠깐만.
이거 계속 봐요.
있음, 가고 있음.
이거 다 푸시.
아.
노궁! 이렐리아 노궁! 나 지금 못 가게 하고 있어.
어, 여기 루시안 좀 도와줘.
루시안 어그로 나이스.
언니 와드 좀, 와드 좀!
바로 가, 가, 가.
와드 좀! 와드 좀!
아니야, 거기 빼고 바로, 빼고 바로, 여기, 여기.
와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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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바로 가자, 바로, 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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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이렐
개구,
바로 온다,
노궁이에요.
여기다, 여기다,
바로 온다.
바로
템탕.
바로 온다.
누나, 여기다 텔!
나 가?
텔 타요. 이거 먹으면 돼.
바로 나 모든 걸 걸자!
이렐리아 온다고.
바로 버스!
쫓았어, 쫓았어, 쫓았어.
바로 온다, 바로 왔어. 바로 먹고 생각해.
아, 바로 1순위, 바로 1순위.
계속해. 바로네, 바로네, 바로네.
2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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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턴. 강타! 개구!
이렐리아 노궁이야!
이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죽여!
오케이.
뚝배기 때려.
나이스!
아하하하, 개구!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죽여! <laughs>
죽여!
야!
분위기 가져왔어.
거의 다 왔다, 우리! 좀만 힘내자!
좋았다, 좋았다.
제발.
정비, 정비, 정비.
여기 핑화할게.
이렇게 그냥, 네, 바로 먹고
여기 핑화 있어.
폐가 발견.
뭉쳐주면서.
지워주세요.
네, 그냥 근처 시야만 먹자, 이렇게.
개구. 시야 먹는 거 지렸고.
천천히, 천천히. Top 밀리고 있어.
오케이.
Top 어차피 우리가 이겨가지고 포탑 밀려. 우리 안 물리기만 하는데.
오케이.
아?
응.
거의 다 우리 땅.
네.
<laughs> 땅 따먹기. 천천히 밀고, 이렐리아 bottom.
top에 두 명, top에 텔.
차 밀렸다, 차 밀렸다.
테른 없고 궁, 궁, 궁.
아, 우리 가고 있어, 우리 가고 있어. 우리 가고 있어.
오케이. 이거 봐요?
아이고, 죽었다.
아우, 까비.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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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파!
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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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토.
Q!
Q, Q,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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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Nice!
저 빨리, 빨리, 숨 좀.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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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까비.
Nice!
끝내자.
좋아,
텔 타고
오케이, 가져가, 오케이.
이거 밀었다.
올게, 텔 타고 올게.
이거 끝나겠는데?
텔 타고, 텔 타고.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리산 하나 살았어요, 리산 하나.
이거 끝내주나, 끝내주나, 이거? 첫판 가지고 오나?
포탑, 포탑.
리산밖에 없어, 리산밖에 없어.
포탑 점사하면 돼. 이거까지.
나이스!
좋아, 좋아.
안 되냐?
안 되냐? 나이스 이쁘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탑, 포탑, 포탑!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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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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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아, 미쳤다! 아,
와, 우리 팀 진짜 하루가 갈수록 너무 달라져.
저 방송을 키겠습니다.
아, 미쳤어, 우리 팀.
와, 우리 하루하루 진짜 좋아져.
야, 축제다, 축제.
아, 진짜.
와, 시너지 지렸다.
개 미쳤다, 우리 팀.
와.
좋다.
아, 미쳤다.
또다시
100개 감사합니다.
마리나,
우리 아버지
아, 우리
100개
하나님들.
마리나님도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